안녕하세요. 베메이의 요괴메달 시간입니다. 자, 오랜만에 온 것 같네요. 영상을 오랜만에 찍는데 어차피 동영상은 연속으로 그냥 다 찍어버리니까 얘도 같이 그냥 저번 거랑 같이 올라갈 것 같고요. 이번 요괴 메달은 레전드 바탕입니다. 자, 야마탄이라는 메달이고요. 제가 별로 싫어하는 메달이에요. 별로 못생겼거든요. 소리도 좀 이상하게 나오고. 코드는 이렇게 돼 있어요. 이건 좀 쉽네요. 간단하고. 제가 이제 곧 이런 바탕이 그 구식 버전도 허용이 안 되는 것 같아가지고 되나? 아무튼 구식 버전을 샀는데 이제 택배가 올 거예요. 조금만 기다리시면 이제 소리도 나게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안녕!